하나. 오늘은 계획적인 하루. 이번 주에 이제 전참시에 뮤지컬 배우 민우혁 씨의 하루가 이제 나오는데 방송에 나가면 예약도 그래서 이제 한 사람이 와봤어요. 미리. 민우혁 씨가 공연을 마치고 왔던 그 식당 거기에 올 거고, 반대로 민우혁 씨의 공연을 보러 가는 그런 코스로 한번 짜봤습니다. 여기에 민우혁 씨가 와가지고 가로막살이랑 뭐 꼬집살 이런 거 돼지고기 특수부위라고 하는데 그걸 먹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갈매기살이라고 하는.
아, 아,
근데 이거는 뭐냐? 돼지의 횡격막.
어쩜 이렇게 잘 알아요?
아, 많이 먹어 다니면 알아요. 술, 참기름에 올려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맛있어. 양념이 맛있는 것 같아.
이건 명란젓인가? 씨앗 젓갈.
씨앗.
그다음에 여기 소스에 이렇게 파절이를 얹어서. 겉절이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아, 최강희 씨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우혁 씨 전참시에 같이 나와요.
옆에 앉았었어요.
네. 그날 스튜디오 녹화하고 이 코스로 오자 라고 그날 계획을 했죠.
너무 재밌어. 미리 알고 와서 먹는 민우혁 코스로.
내가 전참시 할 때마다 음. 저기 너무 가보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 방송 전에 안 가면 예약하기 힘들더라고 막 이러더라고 다.
어, 한 이, 삼 주는 최소 그렇다.
어딜 보러 가는 것도 그렇고 먹으러 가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좀 이렇게 미리 오면 좋잖아.
꿀이다, 꿀.
음. 친절하게 다 구워주셔요. 소금 찍은 가로막살.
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다.
여기 몇 시에 열어요? 다섯 시? 야, 우리 첫 타임에 온 거네?
음, 빨리 먹어, 빨리 움직여야지.
네, 두 시간 제한해야겠다, 여기는 진짜.
이걸 이렇게 해서
근데 어때 맛이? 생각했던 맛이 아니면?
삼겹살이나 이런 고기의 풍미와는 좀 다르게 부드러우면서 질긴, 이게 상당히 풍미를 좋게 해주네. 새우젓 마늘 기름장이에요.
와.
밥이 찰기가 너무 좋아. 먹고 음, 숭늉을 또 먹어야 되니까 겉절이 얹어서 밥에.
밥 안 먹고.
음, 음. 밥도 맛있네. 밥만 먹어도 맛있다.
약간 몸보신 느낌 있어.
음.
야, 잘 왔다, 잘 왔어.
맞아. 적절한 시점이야.
서두르길 잘했어.
맞아, 맞아.
고기 더 시킬까요, 언니?
선물.
어, 당연히 더 시켜야지. 저희 이제 뭐 먹, 뭐 먹으면 돼요?
여기서 해주는 코스로.
약간 윗입술, 아랫입술 같기도 하고.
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 뭐요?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 정도 비주얼은.
그치? 아, 두부도 엄청 맛있다.
두부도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이거 여기 비주얼은 엄청 진하고 짤 것 같은데 간이 맞아. 너무 맛있어.
오, 신기하다.
음.
같아.
음.
레미제라블 원래 성화 오빠가 했다며 옛날에. 어.
칠 년 전에. 칠 년인가 팔 년 전에.
첫 공연, 첫 초연?
이 뮤지컬이 song through 뮤지컬이야.
노래만으로 이루어져.
노래로 계속 이어지는 뮤지컬.
아, 진짜?
근데 티켓팅도 아슬아슬하게 했어. 이 층 조금밖에 안 남아있더라고. 근데 다시 새로 고침에 들어갔더니 일 층이 좀 나온 거야.
그거 아니야?
라색.
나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어.
보였어. 보여서 타고 나면 다 안 보여.
맛은 있는데 나는 그냥 소스에 먹는 게 더 맛있어.
아.
다시 한 번만 선생님.
요게 덧살, 치맛살,
덧살, 꼬들살. 네. 특수부위 한 판인데 원래 반판만 나오지. 자, 오늘 전참시 민우혁 코스. 지금 오늘 이제 민우혁 씨가 어, 레미제라블의 주인공 장발장 역할로 오늘 나오는 날이고요.
사진 하나 찍으십시오. 민우.
사람 없을 때.
네.
네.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나중에 내가 된장찌개 집에서 끓여.
비보 앞에 전참시 날 돌쇠배달.
그래 그래. 그래 해줄게.
토요일 날.
돌솥밥이랑 내가 해줄게.
어.
오랜만에 오셔서 어떠셨어요?
아줌마 오랜만에 오셨어요.
이 스타허브.
이거 그냥 되게 주...
르크루제 같은 거야, 르크루제. 저 진짜 끓였지, 감자 넣고.
와.
음, 밥이 너무 맛있다. 언니 된장찌개 맛있어요.
맛있어? 아, 이게, 이게 최고의 지금 맛은 아니야.
얼큰해요. 어, 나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와, 뜨기만 해도 진짜 기가 막힌.
아니, 너무 맛있는데, 언니?
우리 회사 조혜정 작가가 이거 먹고 다음날 카톡이 왔어.
엄마라고 부를게요, 이제.
응.
저는 외숙모라고 불. 저는
외숙모가 요리 잘하셨니?
저희 외숙모가 된장찌개 기가 막히게 끓였거든요.